1월 4일 오후 5시 22분입니다. 자, 시장 상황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코스피 보시면 계속 여기 고가, 고점을 한 넘은 상태에서부터 계속 11월 달부터 한번 저점 만들고 계속 우상향 형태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씩 여기 21선과 이격이 조금 있다는 거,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런 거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 코스닥도 한번 보시면, 자, 여기서도 여기는 코스닥도 여기 한번 하락해주고 21선 잘 지지해주면서 고점 돌파한 상태에서 좀 이틀 연속, 3일 연속으로 쭉 올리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보시면 수급 보시면 좀 개인이 좀 많이 사고 있는 그런 장세이기는 하죠. 그죠? 그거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대양금속 한번 보겠습니다. 대양금속이 저번에도 한번 봤는데 여기 한번 상승해주고요. 그죠? 내리고 다시 올렸다가 좀 기간 조정 싹 준 다음에, 자, 여기 거래량 많이 터졌다고 했죠? 거래량 터지면서 한번 상승 주고, 여기서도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 주고, 지금 바닥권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는 뭐 거의 떨어질래야 그렇게 떨어져도 겁내지 말자 했는데, 오늘 한 이 라인에서 한번 매수 타점이 좀 좋은 타점 같다. 좀 갭이 좀 있긴 있는데 갭을 조금 메꿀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갭을 메꾸고 다시 재차 상승, 여기 상승해주고 눌림 주고 올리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한 3,700원대, 3,700원대 이 라인이죠. 이 라인. 이런 라인에서 강한 여기 저항이면서, 그죠? 돌파하고 지지해주는 그런 모습. 37,000원에서 여기 34,500원 이 사이에서 지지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상승해주고 눌림주고 다시 재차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좀만 더 터지면서 한다고 하면 조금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인다. 55,000원 아니 5,500원 이 정도까지도 한번 탄력 붙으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바닥이라고 했죠? 바닥이고 이 부분 지지를 해주고 있고 조금씩 턴 해주는 그런 모양새. 주봉상 좀 약간 여기 밴드 사이에 있는데 거래량이 좀 한 번만 터진다고 하면 충분히 한번 올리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월봉도 보시면 월봉은 장기 하락에 대해서 이제 뭐 바닥은 거의 다 다졌고 뭐 좀 떨어지더라도 좀 버틸 수 있고 조금 최소 약수익이라도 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이 된다. 여기 떨어진다고 해도 이 정도 라인에서 한번 더 3만원, 3,000원 정도에서 더 산도 분할 매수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이렇게 한번 스윙, 제가 거의 보는 종목들은 거의 스윙 종목이에요. 저도 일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이렇게 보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서 거의 보시면 거의 좀 스윙이라든지 급등했을 때는 한 이틀 한 삼 급등, 단기 급등했을 때는 팔긴 하는데 거의 좀 스윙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 같이 매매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양금속 또 난 이런 오늘 한 4,000원 이하에서 한번 매수해 보자고 이렇게는 말씀은 드렸었었는데 한 그 정도 뭐 충분히 매수가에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알에스오토메이션 보시면 장기적인 박스권 형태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이제 고가 부분, 이런 부분을 지금 돌파를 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 저점 부분이 쌍바닥 이런 바닥 이렇게 바닥 쳐주고, 자, 여기 저점이 점점 갈수록 높아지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으면서, 자, 우상향 형태로 쭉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뚫으면 슈팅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 RS 오토메이션입니다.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도 여기서도 바닥이에요. 장기적인 하락에 대해서 지금 모든 이평선들을 정배열 만들어 놓고 볼린저 밴드 수축에서 좀 윗방향 120주선 돌파 시도하러 올라가지 않을까. 이 돌파한다고 하면 만약에 14,000원 이 정도까지도 봐도 되지 않을까. 여기 보시면 한 13,000원까지도 가능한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는 여기 이 부분을 넘어야겠죠. 여기 만원대를 돌파를 한다고 하면 그 부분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 한번 이렇게 지지를 받았고 다시 내려온 다음에 저항 부분이죠. 여기가 저항 다시 쭉 떨어져서 그 저항 위에서 아직 돌파를 하지 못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만원을 돌파를 하느냐, 아니면 뭐 못하면 만원 언저리에서 이렇게 매도를 하고 빠져나와도 상관없겠다. 지금 9,100원 정도 이 라인이면 충분히 매수를 진입을 해도 되겠고, 내일도 한 이 정도 눌림 준다고 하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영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봉 보시면 이쁘죠? 자, 올리고 좀 하락이 쭉 하락을 했어요. 바닥권이죠. 지금 5월선 타면서 지금 올라가고 20월선 다 돌파하고 정배열 5월선, 10월선 이렇게 20월선 다 정배열 초기 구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10,000원이 여기까지인데 뭐 10,700원까지 또 여기서 보시면 10,400원 이 정도까지 볼린저 밴드 상단이 이 정도에 걸쳐져 있네요. 이런 부분까지 또 충분히 올라간다고 하면 한번 슈팅이 나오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ughs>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이 볼게요. 노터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노터스도 한번 여기서 좀 상승 이루어진 다음에 여기 고점 부분을 이렇게 형성을 했었죠. 여기 한번, 두 번 이렇게 조금 여기 한번 슈팅 나왔다가 거의 언저리에서 다시 하락을 했다가 여기서 하락을 하면 쭉 더 하락을 해주는 게 맞는데 거래량이 확 줄면서 다시 재차 반등을 보여주는 양봉, 의미 있는 좀 양봉이 나왔다 개인적으로 생각이 된다. 그래서 눌림 주고 오늘도 좀 눌림 주고 했고 다시 좀 방향을 상방향으로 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뭐 어느 정도 하락이 멈췄고요. 그 다음에 상승해주고 슈팅 한번 나왔다가 재차 여기 위에 잡히신 분들이 많이 있겠죠. 그래서 조금 매물 소화하고 다시 눌림 주고 다시 재차 상방으로 트는 그런 모양새다 이렇게 보여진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 보시면은 여기 거의 뭐 이 부분이 저항으로 있는 거죠. 자, 볼린저 밴드 상단 부분이 거의 저항으로 계속 느껴지고 여기서부터 여기 한번 여기는 돌파를 했고 여기 상단 여기 전 고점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 부분 볼린저 밴드 상단 맞고 떨어지고, 자, 여기서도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떨어졌다. 그래서 여기서 현재 올라간다고 하면 28,000원대까지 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요번 달 거래량 조금 하면서 양봉으로 나왔을 월 초 첫날 날은 거의 양봉으로 나오는 게 좀 좋긴 한데 좀 이렇게 좀 눌림 주고 다시 좀 아래꼬리 달면서 저가 매수가 들어온다고 하면 조금 한 여기 28,000원대까지 또 충분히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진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봉상이었죠. 예, 월봉이 더 이뻐요. 이제 뭐 중장기적으로 보신다고 하면 V자 반등. 자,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그죠?
지지를 해주는 봉, 그리고 여기 이 봉을 두 개의 봉으로 거래량 실리면서 다 장악을 했죠. 자, 장악을 한 상태에서 지금 음봉이긴 하지만 좀 아래에 저가 매수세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영역이라 생각을 하고 올라간다면 한번 이런 아까 말했던 이런 부분까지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겠다. 월봉으로 보시면 3만원까지도 충분히 보셔도 괜찮겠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한번 돌파를 하면 그 다음에는 시세 나오겠죠. 그죠? 매물도 한번 보시면, 자, 조금 약간 이제 매물대 위로 여기 이 부분이 좀 매물대로 이렇게 있긴 있습니다. 자, 이렇게 V자 형태, 이렇게 형태로 지금 보시면 쌍바닥인데 오른쪽이 좀 높은 그런 쌍바닥 형태를 보이고 있는 그런 모양이죠. 그래서 노터스도 한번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뭐 수익 내면 익절은 자율적으로 익절을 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건 계속 좀 같이 추격하면서 한번 보기로 오늘 이 세 종목은 한번 계속 같이 추격하면서 한번 보는 그런 종목으로 한번 해보고 수익 보고 빠져나오는 식으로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